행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행진하고 있는 분들에게 박수와 함성! 자, 행진자와 나올 때까지 박수와 함성! 박수!
반갑습니다. 우리의 이름은 민주노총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강요된, 강제된 긴 침묵을 깨고 우리는 다시 모였습니다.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확인하는 위대한 투쟁의 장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의미하고 격려하는 의미에서 다 같이 함성 한번 지르겠습니다. 함성 시작!
열심히 행진하시고 박수 박수 다시 한번 박수! 자, 행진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민주노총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긴 침묵을 깨고 다시 모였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다 같이 서로가 서로를 확인하는 함성 한번 지르겠습니다. 함성 시작!
음악 잠깐 꺼주세요. 음악 잠깐 꺼주세요. 우리 건설노조 동지들 뜨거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통령에 있는 삼각지로 향합니다. 선두에 장옥기 위원장님과 우리 건설노조 중진 성원들이 나섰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수도권 북부본부 동지들은 이웃차를 따라서 행진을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설노조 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건설노조 단결투쟁 생존권을 쟁취한다. 건설노조 단결 투쟁 결사 투쟁. 1호 방송차 수도권 북부본부 뒤를 이어서 수도권 남부본부 행진을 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진대우가 신속하게 나갈 수 있도록 전체 대우 오른쪽 인도 방향으로 밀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진대우가 신속하게 나갈 수 있도록 수도권 남부 대전 충청 동지들 인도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밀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